다르다는 걸 느꼈었는데 여기도 몸놀림 볼까요?
벤제마!
카림 벤제마 골!
야, 이거는 깔아차는 선택 너무 좋은데요?
와, 아름답네요.
아, 예, 당연히 넣는 것이 뭐, 아, 요 표정이거든요.
네. 야, 이것도 가랑이 사이로 빠지면서 약간의 우리 따라주고요. 차범근입니다.
자, 차범근 왔고요.
차범근이에요.
차범근!
차범근. 와, 네.
이번엔 테오의 수비 승리.
아까 중거리 좀 맞았으니까 오프사이드 트랩 쓰면서 팀전술로 포백라인 올리고요.
오, 이동경, 소니. 오, 자, 차범근!
차범근.
또 쫓아갑니다. 이 대 이. 아쉬운 미스를 했던 원창현인데 김시경이 마지막 슈팅까지 가져갈 수 있을지.
자, 차범근이죠.
붐붐차.
김시경의 위쪽.
어! 어!
본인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결과물들이 맞아요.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전, 오, 자, 호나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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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나우두!
이건 빠졌는데요.
완벽합니다. 자, 엠씨 호나우두의 깔아차는 슈팅, 성재경이 동점을 만듭니다. 필드 위에서 직접적인 몸싸움은 워낙에 또 좋은 선수입니다만 제공권은 좀 별린데요.
이야,
쇠도라프, 쇠돌이, 쇠돌이, 쇠돌이!
야, 고민을 했네요, 성재경.
아! 아, 그런가요? 예.
네.
가격이 그새 또 올랐다는 얘기가 있던데. 괜찮습니다. 예. 드리겠습니다.
자, 호나우두.
호나우두! 박기영 다시 한번 살아납니다.
경
경기 아주 그냥 술술 풀어가네요.
네. 엠씨 호나우두 무너진 자세에서의 결정력 뭡니까?
중앙 자원들보다는 이 사이드, 오, 자, 이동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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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준!
이동준.
강준호가 광동Freecs의 광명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뻔했다. 그러니까 아직 김성식 선수의 어떤 경기 감각이, 실전 감각이 아직은 올라오지 않은
음.
전진 패스
느낌이 듭니다.
빨라요.
에덴 아자르!
김유민이 올라왔어요.
덤덤한 표정의 김혜민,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
여유 있죠, 김유민. 예, 안 나오면 천천히.
오우, 어, 패스템
좋아요.
그러면서 한 번에 갑니다.
반대편.
자, 리스 제임스가 짧게
짧게
와!
굴리트 접고 아자르 호날두
좋았고 다운 라인 다운. 오! 오!
아하!
뜨고 말았습니다.
삼 일 영으로 선수 잠깐 내려놨다가 사 이 삼 일로 다시 변형시켜주고 있습니다.
오! 자, 또
자,
호날두
나옵니다. 딱 나왔어요.
이런 상황에 정말
발락 낮게
앞쪽으로.
호날두의 슈팅.
우와! 크로스는 먼 쪽을 보고 올리는 게 정석이거든요. 저 부분에서도
어, 또 열렸어요.
오, 에우제비오
또 열렸어요.
역수가 이번엔 어떤 플레이?
에우제비오 아이콘 에우제비오 불러내주면서
우와!
알라바 커트했고 굴리트 빠르게 발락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격 숫자가 확실히 늘어나는 거는 좀
아,
와!
느려요. 민태환, 민태환
그렇죠. 올라가서 호나우두!
와!
호나우두 거친 슈팅.
야,
야! 저 장벽 뚫는 데는 확실히 로빙 스루 패스가 정말 제격이거든요. 어, 잘 뺏었고요.
커트했고
어,
오히려
낮게
위로 갑니다. 위로 갑니다.
호돈
좋았고 발락.
아, 발락
야!
미하엘 빨라!
슈퍼.
와, 너도 나도 로빙 스루 패스.
야, 사실 십 카라고 할지라도 엔에이치디는 피파 온라인 사 초기에 나온 시즌이기 때문에 어, 오!
잘 봤어요.
와!
로드글리 송세윤의 선취골.
한 번의 패스.
제대로 이 한라봉 스루,
아, 그렇죠.
발라봉.
한라봉 스루
네.
네.
제대로 나왔습니다.
감귤수루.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어, 하지만 이종호 지금 어!
오! 지금 와, 키퍼 컨트롤! 아하!
야, 들어갔어요, 이종호!
어, 이종호 본인의 골에 심취해 있습니다.
와.
골대.
어, 이 집 맛있네. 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의.
네. 미미.
네.
좌우 공미가 좁히면 측면 공간 자연스럽게 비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동시에 상대 풀백 끌어내고
우와!
우와!
와!
와!
브라이너!
대요.
와, 박수력!
잠깐 아차하면 볼이 들어갔네요.
네.
이게 결국 쓰리공의 포인트죠.
조기 축구 가서도 헛다리 해봐야 안 먹힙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제 생각을 안 하거든요.
네.
네, 뭐 가위바위보도 마찬가지.
반응이 느리기도 하고.
그렇죠.
가위바위보도 마찬가지죠. 너가 주...
야,
오, 자 지금 좋아요.
소니 박스 안쪽 진입.
가나요?
자, 돌파
손흥민
설명.
됩니다.
밀어!
와! 여기서 포항이 또 앞서갑니다.
자, 기성용의 헤더 득점 일 대 영 김동현. 포항스틸러스니 이러면 이제 발동 걸리거든요.
맞습니다. 자, 천천히 올라와요.
자, 에, 오!
와! 발락. 와, 이종호도 보여줍니다.
자, 그래도 한 골 쫓아갑니다. 이종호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다. 세리머니 이후에 살짝 쳐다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는 동의를 합니다만 일단은 지속적으로 중앙을 두드리고 있는
어,
그리고
리버드예요.
열렸어요!
포그바
나니! 나니!
열렸어요!
아!
야!
이게 빗나가요.
윤석영 호날두 주고 델리스
중앙까지 왔고요. 어, 좀 더 집요해야 돼요. 지금 패스가 앞쪽
안쪽
어, 좋아요.
들어와서 들어왔죠.
밀어줬습니다.
나니인데요.
나니 아하, 수비벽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나니야!
적절한 타이밍에 로빙 스루 패스, 그 다음에 박스 안 들어갔을 때의 드리블링, 이게 뛰어나기 때문에 승부를 보려면은 박스 바깥쪽 앞쪽으로 와야 되는데 또 열렸어요.
음. 자, 다시 한번 열렸어요.
또 열렸어요.
고정훈이에요. 고정훈이에요. 박스 안쪽
또 한 번, 또 한 번.
저 차목가
고정훈 차범근.
오!
오! 이, 이러한 중원에서의 숫자 싸움, 이 힘싸움에 있어서 이런 리스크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자, 측면으로 일단 아자르 한번 멈춰냈고
어, 열렸죠. 심지어 걸어줘 때려.
오!
왼발 슈팅 니어 포스트를 바라봤습니다.
오!
이야, 마지막 순간에 플립 플랩 선택 너무 좋았죠?
네.
에우제비오가 투입됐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좀 빠른 침투를 통한 네, 스루패스 각도 한번 보겠다는 얘기인데 일단 소유권, 어, 자,
음. 네.
어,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옵사이드 아니죠?
들어갔어요.
오프사이드
네드베드
라인 탔어요. 라인
아니에요!
온사이드 온사이드.
탔어요. 포스박스, 포스박스,
네드베드 뒤쪽
자, 태운데요!
빼주고 포스박스.
자, 델피에로!
테오
야!
델피에로 뒤쪽 발락 앞쪽 밀어줬고 로드 굴리트 네드베드 네드베드 뒤쪽
이제는 김정민 턴이에요. 오, 뚝뚝 들고 들어와서 뒤로 왔고
하키미, 어, 자!
하키미 아!
점프야!
김정민이 대일.
Like fire on the pine. If you wanna touch man, please use caution.